2020 미국의 선택은 결국 조셉 바이든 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결정됐습니다. 조셉 바이든 후보는 선거가 끝난 지 나흘 만인 7일 최후 승부처였던 펜실베니아에서 역전승을 거두면서 선거인단 20명을 추가해 273명으로 대통령 당선에 필요한 270명을 넘겨 당선됐다고 AP통신을 비롯한 미 언론들이 일제히 선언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273명으로 당선을 결정지은 후에도 역전극을 펼친 조지아, 앞서가고 있는 애리조나와 네바다까지 차지할 경우 최종 선거인단은 306명 대 232명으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압도할 것으로 계산되고 있습니다. 아직 트럼프 측이 제기한 재검표와 법적 소송, 그리고 각주 정부들의 선거 결과 인정, 12월 14일 실시되는 선거인단의 공식 선거의 절차가 남아있으나 미국민들에 의한 투표에서 선택받은 바이든 후보의 46대 대통령 당선은 쉽게 바꿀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조셉 바이든 당선인은 내년 1월 20일 현직 대통령을 꺾고 제46대 미국 대통령에 취임하며 78세 최고령 대통령이라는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이와 함께 러닝메이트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당선인은 미 역사상 최초의 흑인 아시아계 여성 부통령으로 취임하게 됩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최근 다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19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동시에 냉각되고 있는 경기 회복세에 불을 지펴야 하는 다급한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미국민 생활, 실직자, 중소업체 등의 지원에 시급한 2조 달러 안팎의 코로나19 패키지를 올 연말 안에 확정 시행하도록 추진하되 여의치 않으면 내년 1월 20일 이후 3조 달러 이상으로 늘려 모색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이어 세금 정책과 관련해 연소득 40만 달러 이상의 부유층에 한해 세금을 인상하겠다고 밝혔으나 트럼프 감세안 폐지 시 가구당 2,000달러의 감세 혜택이 없어지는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것으로 지적받고 있습니다. 또 바이든 행정부는 오바마 케어에서 중지됐던 혜택을 되살리고 취약점을 보강한 바이든 케어를 강력 추진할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카 폐지를 백지화하고 합법 비자와 이민을 획기적으로 확대하는 등 트럼프 반이민 정책을 전면 폐기하고 친이민 정책으로 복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대북 정책에서는 북미 간 대화와 협상을 재개하되 북한의 핵미사일 능력을 축소하는 조건에서 정상회담도 추진하게 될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출범 직후 국제기후협약에 복귀하고 2050년까지 화석연료를 없애는 친환경 에너지 정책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